변호사님, 지금 개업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럼 이 영상을 꼭 확인하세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마케팅이나 별도의 영업 없이 지인과 기존 고객들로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다면 개업은 미루세요. 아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난 실력이 있으니까 개업 후 한 달에 마케팅비 일, 이백 정도 써서 두세 건 정도는 선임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망하기 딱 좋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월 삼백 버는 변호사가 바로 당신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개업을 하는 순간 여러분의 경쟁 상대는 개업 변호사들이 아니라 한 달에 수억, 수십억씩 쓰는 네트워크 로펌이 되는 거니까요. 이들이 여러분의 고객층까지 싹 다 잡아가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케팅을 해도 성과를 내기 매우 어렵습니다. 만약 성과를 바로 내야 한다면 마케팅비를 수천 이상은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참고로 법률 마케팅에서 월천은 마케팅 비용으로 절대 많은 금액이 아닙니다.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이죠. 그리고 대행사와 미팅을 하게 되면 한 달 만에 매출을 만들어줄 수 있고 뭐 글 하나로 수십 건의 상담을 이뤘다고 자랑을 하죠. 그런 일은 아주 드문 이벤트 같은 일이고 적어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변호사님은 아닙니다. 개업을 준비하신다면 지금부터 인맥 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개업 후 내가 마케팅을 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길러두시는 게 지금 여러분이 하셔야 하는 일입니다. 아시겠죠?